주양교회 청소년부 이하현입니다. 10편, 43편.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 시건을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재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주양교회 청소년부 정은채입니다. 1 0편 44편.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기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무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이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이 비으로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여, 이 주는 나의 왕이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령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발부리이다. 나는 내 화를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우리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주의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흙값으로 파이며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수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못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력이 종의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양을 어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을 유축되지 아니하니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량의 처소에 밀어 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하여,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는지 아니하셨으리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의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저사할양 같이 여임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여치하여 주무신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여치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